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배우 김지원 씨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배우 김지원 씨, 사실 제가 잘 모르는 분이십니다. 자, 그래도 사주풀이를 해볼게요. 임신년 원숭이띠해에 태어났고요. 경술월이라고 해서 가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무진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술월의 무토는 일단 토라고 하는 흙의 기운이 좀 강한 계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신약하지 않다고 해서 원래는 목이라고 하는 나무의 기운을 필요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계수 또는 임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수생목, 목생화가 잘 이루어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목이라고 하는 관의 기운이 없죠. 안 보이죠. 그래서 일단 이런 것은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직장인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좀 자유분방한 자기 일을 하는 사람, 이게 좀 더 잘 맞는 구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술월에 이제 투관된 것이 경금이 투관됐습니다. 경금은 식신이거든요. 그러면 이것이 격이 식신격 이렇게 얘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식신격은 성격 자체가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는 긍정적인 마인드 이런 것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 식신이 임수를 생하고 있는 형태, 즉 식신생 편재, 그래서 기본적으로 격에 대한 격용은 잘 갖추고 있는 사주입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 일반인들 같은 경우 식신이라고 하는 근면 성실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편재라고 하는 외국과 관련된 유흥, 즐거움, 무역, 유통, 돈 되는 일, 금융업 이런 것과 관련되는 직업을 갖게 될 경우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경술 그러면 이것을 괴강 그러고요. 무진 그러면 이것을 백호 그럽니다. 이것이 축 맞아서 깨지고 흔들리는, 그러니까 발동하는 백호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직업을 구할 때 이 백호나 괴강은 좀 강한 직군을 얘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의료, 군, 경, 검 뭐 이런 쪽 좀 잘 맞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봐요. 그래서 배우니까 배역을 맡을 때 당당한 커리어우먼, 그리고 의료나 사법기관 관련된 직종의 배역 이런 것을 맡으면 사주대로 이렇게 어떤 일을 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그러니까 사주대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사람들에게 그 자신의 이미지를 각인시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배역을 구한다고 하면 이런 계통 쪽에 배역 나쁘지 않겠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용신은 식신격의 편재용신 그리고 관이 희신 이렇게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운의 흐름은 애매하게 흘렀죠. 오행통변만 가능하게 흘렀습니다. 뭔 얘기냐면 경금은 원래 정화를 좋아합니다. 경금이 정화를 보려면 갑목을 봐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대운이 지금 24세 정미대운이죠. 이러면 정화가 경금을 재련하는 형태, 즉 식신이 정인으로 인해서, 즉 정인은 배움으로 인하여 재능이 점점 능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즉 연기력이 점점 상승하는 그런 운에 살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억부를 생하는 것은 아니고 귀신운인데요. 자, 여기서 볼 때 인성이 월령 술토를 생하고 있어요. 그러나 지지에 신금이 있고 천간에 경금이 드러났으니 이것은 격이 토라고 하는 격이 아니라 금이라고 하는 격입니다. 즉 화운이 오면 활동 영역이 넓어진다가 아니고 점점 위축될 수 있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주가 34세가 되기 전에 인지도를 올려야 해요. 그러니까 미대운도 이게 이제 토운이잖아요. 그러면 토생금 하는 격을 키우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 정미대운의 자기 가치를 끌어올려서 병오대운 오기 전에 활동 영역을 넓혀놔야 됩니다.
그래야 인지도 있는 배우로 성장할 수 있어요. 능력은 충분히 뛰어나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저기 경술괴강, 무진백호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형충 가지고 있으니 굉장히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 식신생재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알고 있는 또는 자기의 재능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사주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근데 운이 인성운으로 흘러가면 저것이 연기자로서 인지도 올리는 용도보다 인성이라고 하는 교육, 기획 이런 쪽으로 또는 편집, 아이디어 활용 이런 쪽으로 가기가 쉬워요. 그래서 적당히 인기를 얻고 교육계로 가거나 직업적인 변동 또는 활동은 하는데 사람들 눈에 잘 안 띄는 연극, 정극이라고 하죠. 연극이나 또는 뮤지컬 이런 쪽으로 가기가 쉽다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34세 되기 전에 인기를 얻을 수 있도록 잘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운 잘 활용해야 되는 운이라는 거거든요. 34세 되기 전까지. 그래서 이때 인기를 얻어 두시면 좀 더 활동하기가 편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세운으로는 작년 올해 하면서 비견, 겁재가 와요. 비견은 동료를 말하고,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해온 것을 함께 해줄 동료와 같이 움직이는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라서 연기를 하는데 큰 지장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올해는 기해 그랬잖아요. 겁재가 왔어요. 겁재가 왔다라는 것은 억울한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새로운 경험을 쌓을 수 있어요. 즉 연기 말고 다른 거 할 가능성도 있어요. 모르겠어요. 예능이라든지 이런 걸로 갈 수도 있고요. 뜬금없지만 가수 이런 것도 이건 아닐까요? 아무튼 겁재운에서는 새로운 경험을 쌓는 시기이고, 주변에 나와 다른 사람이 생겨나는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기자 말고 뭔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을 추진해 볼 수 있는 시기, 이렇게도 얘기를 해보거든요. 근데 지지에서 딱히 건든 것은 없어서 그냥 새로운 경험했네 정도이고요. 내년이 되어야, 그러니까 경자년이 되면 식신생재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지에서 신자진 이렇게 수국을 이뤄서 활동 영역 또는 할 일 이런 것이 늘어나죠. 그래서 내년, 내후년, 그 다음 해, 그 다음 해 뭐 이렇게까지 해서 2024년까지 활동을 잘 하시면 인정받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기 동안 해서 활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성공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교육계로 가셔도 되고요. 정극을 하셔도 됩니다. 이 활동 무대가 줄어드는 시기라고 하는 것은 한 해 한 해 들어오는 운을 받아 먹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운에서 크게 성장해서 드라마에 매번 나오고 영화 찍을 때마다 성공하고 그럴 운은 아니라는 거죠. 대신 34세 되기 전까지는 성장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참 때 지금 딱 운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런 시기를 잘 활용하시면 원래 배우라든지 또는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 급을 올려놓으면 세운으로도 성공을 잘 해요. 그러니까 운이 아주 좋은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지금 이 시기에 잘 해놓으시라는 얘기입니다. 애정운은 사주가 좀 좋한 편이죠. 술월생들은 대부분 또는 신유술을 하는 그 생들의 대부분은 감정적으로 움직이기보다 이성적인 연애를 합니다. 식신격은 남자가 착하면 되고요. 편재용신 했으니까 조금은 계산적일 수 있습니다. 아니, 이것을 이성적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냥 막 사귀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것저것 계산이 다 된 뒤에 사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지에 비견을 둔 것은 친구 같은 사람을 말하고요. 진중에 을목이 관인데 축 맞았죠. 직업을 백호직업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이 백호직업, 군, 경, 검, 의료, 교육, 기타 등등. 네, 의료, 교육, 그리고 요식업, 건축 같은 좀 강한 그런 직업군에 있는 사람, 또는 축 맞았으니까 조금은 흠이 있는 사람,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이 37세 이전에 결혼할 경우 그래요. 그러니까 결혼은 좀 늦게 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무진일주가 이제 백호의 기운을 갖고 있어서 좀 파워풀한 그런 배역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면 조금은 인지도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배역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운은 올해까지는 썩 좋은 운은 아니에요. 올해는 그냥 이것저것 새로운 것 해본다고 바쁜 시기인데 그것에 대한 결과가 아주 크게 나타나고 그러는 시기는 아니고요. 내년쯤 되어야 어떤 일에 대해서 성과가 잘 나고 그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이것이 이제 카페도 가입을 하고 이게 그 구독자분이 자꾸 신청을 하셔가지고 김지원 씨 사주풀이를 했는데요. 일단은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지금 이 시기를 잘 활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34세가 되기 전에 자리를 잡아 두셔야 이 운들이 편하게 흘러가는 시기가 아닐까라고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물론 태어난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정확한 통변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기가 좀 변화가 많을 시기예요. 그래서 이때를 잘 활용하시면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는 사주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걸로 김지원 씨 사주풀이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